우기 형님이 진짜 괜찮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은, 그러니까 저를 불렀는데 갑자기 그 황희두님이 먼저 치고 나가면서 이준석 막 이렇게 가는 거야. 나 옆에 있는데 아 좆됐다. 갑자기 왜 씨발 정치 얘기를 하는 거야. 새끼 나한테 정치 얘기 물어보면 뭐라고 해야 되지? 내가 갑자기 꿀 먹은 벙어리가 된 거야. 그걸 우기 형이 딱 내 눈빛을 보고 아 장사의신 불편한 상황이구나를 캐치를 한 거야. 갑자기 이러더라고. 그 가만히 계시면 돼요.
우리 은현장은 여기에는 참여하지 마세요.
아 네네. 아 네네.
네, 그냥 웃으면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김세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.
아, 네네. 이 사람 장난 아니구나. 이게 정치랑 김세의랑 안 엮으려고 하는구나. 이거를 내가 딱 느낀 거야. 내가 매불쇼에 나가서 불편하신 형님들도 있겠지만 그쪽에서는 아예 나를 정치랑 엮을 생각을 안 하는데 도대체 왜 아무것도 모르는 애새끼들이 자꾸 나를 좌파냐 우파냐 이렇게 얘기를 하냐고. 지금 형님들 제가 다른 정치 우파 좌파 채널에서 다 섭외 요청이 왔거든요. 근데 제가 한 군데도 안 나갔어요. 자, 이거 보세요. 이분 제가 누군지 모르겠는데
장사의 신.
첫 영상 올릴 때부터 난 알고 있었지. 오랫동안 싸워왔지. 그래서 지금 결과가 나온 것 같고. 이거 네가 뭐 TBS 하면 뭐 은현장 씨 출연시킨다는데 나는 굳이 그 사람이 싸우기 위해서 우리하고 또 하면 반대쪽 애들이 아, 저 국자 기자들하고 하는 얘 딱지 붙이거든.
그럴 수 있겠네.
지금 이 사람이 중립으로 해가지고 어디 도움 안 받고 지금 이 정도 싸우니까 정치인들도 붙고 막 그런데 내 같은 사람이 그거 도와준다고 했다가 김세의나 그쪽 구구 애들이 은현장 씨가 막 극자들하고 붙었대요. 그런 프레임으로도 본인 싸움에 애들 못 싸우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안 나가는 게 그 사람한테 도와주는 거지. 그렇구나.
지금 좌파 우파들이 저를 지금 김세의를 보낼 때까지 안 건드리려고 하고 있다니까? 그 본질이 흐려지게 우리가 만들면 안 된다! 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? 그러니까 형님들이라도 나를 좌파냐 그걸 묶으면 안 돼. 김세의가 원하는 거야 그게. 좌우도 물어보지 마. 스발 나는 직진밖에 안 해. 존나 바빠 죽겠는데 무슨 좌회전하고 우회전하고 그래. 나는 앞으로만 간다고 직진만 한다고.